이제 두 번째 시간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지난 시간에 했던 것 좀 이어서 해야겠죠. 제일 첫 번째가 이제 기상 6시인데 왜 기상 <laughs> 6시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는 애들이 좀 많죠. 그냥 기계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죠. 그래서 뭐 되게 이런 말이 좀 달콤해요. 자신만의 기상 시간을 찾아라. 언뜻 들어보면은 참 상당히 그럴듯해 보입니다. 그러나 결코 <laughs> 그럴듯한 내용이 아니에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을 좀 해보세요. 기상 5시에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기상 6시에 할 수도 있고, 기상 7시에 할 수도 있고, 뭐 8시에 할 수도 있고, 뭐 5시를 하든지 간에 또는 6시를 하든지 간에 또는 7시, 8시에 하든 간에 학교를 갈 수는 있죠. 허겁지겁. 뭐 그때쯤 일어나면 허겁지겁 가겠죠. 그래도 어쨌든 뭐 자기 리듬이 여기 맞으니까 여기 맞춰 생활하는 게 낫지 않냐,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합니다. 특히 이제 많이 얘기하는 게 이제 7시 정도면 충분하지 않냐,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. 뭐 충분합니다. <laughs> 근데 왜 자신만의 기상 시간을 찾아라가 안 맞냐면은 요즘에 세상의 시계가 돌아가는 게 정해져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자신만의 기상 시간을 찾는다는 것이 이게 좀 말이 안 됩니다. 왜 그러는지 이유를 얘기를 좀 해보려면은 일단 과학적인 얘기를 두 개 정도는 해야 됩니다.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일단 한번 따져보면은 첫 번째로 일단은 수면 시간이 7시간 이상 확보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는 얘기를 했어요. 근데 그 다음번에 또 얘기하고 싶은 게 뇌파라는 게 있어요. 뇌파. 뇌파라는 게 이제 알파파, 베타파, 감마파 이렇게 크게 나누면은 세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뭐 알파, 베타, 감마 이렇게 델타를 따지겠는데 일단 세 가지만 놓고 볼게요. 일단 알파파는 우리가 부를 때 안정파라고 부릅니다. 그 베타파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스파라고 얘기를 좀 많이 해요. 스트레스파. 그 다음에 이제 감마 같은 경우에는 각성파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합니다. 근데 이게 각성파가 아침에 잠에서 깰 때 나오는 파장이에요. 굉장히 높죠. 고주파입니다. 고주파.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스파 같은 경우는 각성파보다는 좀 적어요. 그러니까 엄마랑 싸울 때 막 뇌파가 좀 올라가는 거 느끼죠? 그게 이제 스트레스파예요. 알파파는 지금처럼 이렇게 강의 들으면서 차분하게 있는 시간, 조용한 음악을 들을 때 나오는 파장, 이게 바로 알파파죠.